자, 제가 지금 어, 스텝 박스 위에 앉아 있는데 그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매트 깔기가 귀찮아서 스텝 박스 위에 앉아 있는 거고요. 바닥에 앉으셔도 돼요. 자, 바닥에 앉으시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해볼까요? 자, 어, 저희가 지금 등 라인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등 라인과 함께 팔 라인을 폼 롤러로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지금 집, 집에서 굴러다니, 굴러다니시는 분이 아락, 에락. 굴러다니시는 분이 많으니까 이걸 많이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음, 자, 폼 롤러를 양손으로 잡으시고요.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손바닥으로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지 말고 손바닥으로 유지해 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뒤로 내릴 건데 그때 내가 내, 내 머리 뒤로 폼 롤러 자리를 비켜준다 생각하고 앞으로 쓱 나가주세요. 자, 이때 주의할 점이 뭐냐면요. 이렇게 허리가 이렇게 꺾이시는 분이 있는데 허리가 꺾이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쓱 앞으로 나가서 폼 롤러 갈 자리를 만들어주고 올라오셔야 돼요. 두 번째 주의할 점, 목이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목이 나가면 안 되고 척추를 전체적으로, 척추라고 생각하고 척추를 전체적으로 앞으로 쑥 내보낸다고 생각하고 폼 롤러가 내려왔을 때 앞으로 쑥 내려주시면 돼요. 자, 저랑 오 회 정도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이때 팔을, 팔꿈치 방향은 내 허리 쪽으로 쭉 내려주시면 돼요. 마시고 뱉어주고 끝까지 내려주고 뱉어주고 삼 회, 사 회 들여 마시면서 끝까지 내려주세요. 멈춤 없이 끝까지 척추 앞으로 밀면서 쭉 내려주고, 자, 이렇게 해서 등에 골이 생기도록 만들어주고 어, 팔의 라인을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십 회 해서 삼 세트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